길고 긴 기다림의 고통보다는 당신을 아주 잊을래요. 막연한 외로움의 아픔보다는 당신을 아주 포기할래. 오늘도 기다리다 지쳤어요. 이제는 눈물도 말랐어요. 사랑이 미움으로 변하기 전에 당신을 아주 포기할래. 혼자서 별 보기도 이제는 지쳤어요. 혼자서 빗속을 헤매는 것도 이제는 싫어 싫어요. 무작정 당신을 기다릴 순 없어요. 나는 그냥 보통 여자예요. 길고 긴 기다림의 고통보다는 당신을 아주 잊을래요. 막연한 외로움의 아픔보다는 당신을 아주 포기할래. 오늘도 기다리다 지쳤어요. 이제는 눈물도 말랐어요. 사랑이 미움으로 변하기 전에 당신을 아주 포기할래. 혼자서 별 보기도 이제는 지쳤어요. 혼자서 빗속을 헤매는 것도 이제는 싫어 싫어요. 무작정 당신을 기다릴 순 없어요. 나는 그냥 보통 여자예요.
안녕하세요. 김원태.
최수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자, 선생님, 오늘 뭐 대단한 걸 준비하신 것 같은데.
예, 예. 아, <laughs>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아, 저 스텝을 좀 배우고 싶다고 전화도 하고 다른 것은 다 되는데 그거는 아무리 느리게 돌리고 어쩌고 저쩌고 해도 못 배우겠다고 연락을 주시고 그리고 또 와서 배우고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아, 네. <laughs> 네. 네. 아,
예, 예, 예.
네. 자, 그게 뭔가요, 선생님?
네, 조금 난이도가 어렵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우리 블루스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네.
단언컨대 최고의 난이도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네. 선생님이 그 과거에 3개월을 그 춤 선생님을 쫓아다니면서 그 술과 밥을 대접을 해가면서 그냥 눈으로만 보고 3개월 만에 배웠다는 그거?
네. 네네네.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예. 그 춤입니다.
<laughs> 네.
저는 3개월 만에 배웠습니다, 이것을.
예.
그런데 여러분들은 단, 뭐, 5분이라 그러면 좀 그렇고요. 예, 이 영상 끝날 때쯤 되면, 아, 저 춤이 저런 걸로 이루어졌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선생님, 너무 이제 비밀이에요.
네.
빨리 공개해 주세요.
예.
뭔가요, 오늘 배울 게?
예, 그런데
<laughs> 네. 예.
우리 인트로 영상에서 이미 제가 편집해서 다 올려놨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여러분들이 다 보셨어요.
예, 예, 예.
예, 예, 다 보셨고요. 이제 그 춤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하나하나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이 춤은 기본적으로 로타리부터 출발합니다.
로타리.
네, 블루스의 로타리죠.
네. 네, 네.
아, 참고로 이 춤은요, 블루스에서도 출 수 있고, 지르박에서도 출 수 있고, 트로트에서도 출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각자의 박자만 맞추시면 되겠죠?
그거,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 스텝, 로타리부터 출발하는 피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 스타트가 로타리다.
예. 네네.
예.
그래서 첫 번째는 로타리, 두 번째는 swivel.
Swivel.
우리 다 배웠죠? swivel도 배우고, 그렇죠?
네, 네, 네.
Swivel 두 번째.
네.
세 번째는 사교 댄스를 배우시는 분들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어요.
네.
Same foot lunge action이라고 그래요.
Same foot.
예.
우리 뭐, 어우, 이거 same same 아니지만 같다라는 말을 할 때 same same 하죠?
그렇죠.
예.
남자와 여자의 발이 똑같다.
네, 모양새가.
아, 뭐 모양새라기보다는 남자 오른발일 때 여자 오른발일 그게 똑같다 이 말이에요.
예. 예.
그래서 same foot.
네, 네, 네. Foot. 네.
발이 남자 <laughs> 그렇죠.
발이 same. <laughs> 네, 네, 네.
Same foot lunge action 동작.
예.
네, 그리고 그게 이제 그리고 quick open reverse turn.
네. 네.
이렇게 해서 몇 가지인가요?
로타리, swivel, same lunge point action, 그 다음에 quick open reverse turn.
로타리, 그다음에 lunge point action, quick open reverse. 네.
이렇게 해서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근데 오늘은 이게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입니다.
네네.
첫 번째, 이걸 먼저 마스터를 하셔야 돼.
마스터를 해야 네, 쉬워진다.
두 번째가 쉬워져요. 이해 가셨나요?
그래서 결론은 선생님, 뭘 하기 위한 거죠?
네. 아니, 뭘 하기 위한 거냐고 물어보면 저도 좀 뭐라고 말씀드리긴 하는데,
네, 네. 아, 예. 저는 지금 계속 베일을 벗기는 기분인데, 자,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그래서요, 로타리부터 한다 그랬죠?
네.
예. 로타리부터, 기본이 그렇다는 거예요.
네, 네.
로타리를 하면 시작.
네.
하나, 둘, 셋 하잖아요.
네.
그러면 여성의 발을 swivel을 시켜줘야 돼요. 그리고 남성은 발을 모읍니다.
Swivel.
이렇게.
아, 네.
예, 아, 이거부터 하기 전에 남성 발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을 먼저. 네, 네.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배우는 카운트에는 우리가 항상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다 그랬죠.
네, 네.
뭐 1, 2, 3, 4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그러나 이제 그게 발전되면 카운트를 slow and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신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Slow나 quick이나. 네. 네.
춤을 출 때는 slow를 쓰셔야 돼요.
네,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입니다.
네.
제가 어떻게 했나요?
Swivel 하면서 발을 모았어요.
그렇죠.
네.
돌아서 모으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이 same lunge 동작이에요.
네.
시작. 하나, 둘. 박자는 한 박자 반이에요.
네, 네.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네.
근데 이제 둘 할 때, 자 보세요. 한 박자 반, 반 박자.
하나, 네.
그리고 quick open reverse turn이에요.
네.
Quick and quick.
And quick.
하나, 둘, 셋이죠? 그 다음에 quick, quick.
네. Quick. 네.
혹은 slow. 그 다음 one, two 해도 되고요.
Slow. 네.
자, 그래서 일단은 하나, 둘, 셋 카운트를 해드릴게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네.
네, 이해가셨죠?
네, 네.
예.
자, 선생님, 요거를 우리 slow 또는 quick으로 해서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자, 네네. 아까는 하나, 둘, 셋, 넷에서 11박자고요.
네.
Slow로 하면 시작.
네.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네.
quick and quick, slow.
Slow.
끝.
네.
이해가셨나요?
네, 네, 네.
예. 여성도 제가 설명을 해야 되겠죠?
네, 네.
여성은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저쪽 사선 앞으로 가야 돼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네. 네.
발은 몇 개예요? 11개예요.
네네.
그죠?
네네.
예. 자, 아, 여자 거.
선생님, 여자 거? 네.
여자 거. 이번에는 slow 카운트로.
네.
Slow and quick, quick. 그 다음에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네.
다시 한번 좀 더 빨리 할게요.
네.
제가 너무 느리게 하니까 나도 헷갈려요. <laughs> 시작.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네.
남성은 조금 더 빨리 할게요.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네.
자, 여기서 한 가지 또 설명을 할게요.
네.
론데라는 걸 이제 예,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예, 춤을 이제 모던 댄스를 배우시는 분들은 론데라는 개념을 알아요.
네. 배우신 네.
론데라는 의미는 발을 이렇게 돌리는 걸 론데라 그래요.
네.
이렇게 돌리는 걸 론데라 그럽니다.
요렇게. 네.
론데의 개념은 굉장히 론데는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런 거 저런 거.
네.
그래서 여기서 한 박자 반이라 그랬잖아요.
네.
반 박자는 이렇게 론데처럼 이렇게 돌리셔야 돼.
네.
그래서 여기 자기 발 옆에까지 오는 게 N이에요. 반 박자예요. 그리고 나서 quick and quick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네.
이제 이걸 우리 최프로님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해볼게요.
전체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이렇게 됩니다.
자, slow로 해볼까요?
Slow 하면 시작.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이런 춤입니다.
네.
이 춤이 로타리 1번. 2번은 뭔가요? Swivel.
Swivel.
3번은 뭔가요? Same plunge. 4번은 뭔가요? Quick open reverse turn. 이렇게 해서 네 가지예요. 그 중간에 하나 이런 동작은 론데라 그랬죠. 론데.
자, 선생님.
네.
지금 말씀하신 figure 순서대로 지금 요 우리 스텝을 밟은 거죠?
네네.
예. 그러면 예, 구분 동작에서 그 설명을 동작과 여기까지는 뭐다라고 다시 설명을 해주실까요?
구분 동작에서 한번 해볼까요? 예. 오케이. 자, 그래서 로타리, 로타리 시작.
네.
하나, 둘, 셋.
뒤로 가야 돼요.
네.
왼발이. 그리고 여자를 돌리면서 남자도 돕니다.
이게 swivel이죠, 선생님.
네. 네, 여자는 이렇게 놔야 돼요.
네, swivel.
체중을. 이게 swivel입니다.
네.
그리고 same plunge. 여자 오른발, 남자 오른발이 사이드로 움직입니다. 남자는 옆으로, 여자는 뒤로.
뒤로, slow.
이렇게 Slow. 그리고 여성은 사선 앞으로, 남자 outside 파트너로 오는 거예요. Slow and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quick and quick 이렇게 열어줍니다.
요게 quick open reverse turn.
Quick open reverse turn. 그 다음에 예.
Slow. 여기까지. 예.
이거는 뭐 promenade link라고도 하는데 뭐 여기까지, 예, 요거까지 포함하면 5개예요.
네, 네, 네. 그러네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Promenade link까지.
네.
근데 우리가 quick open reverse turn은 여기까지 하는 걸 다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 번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좀 더 빨리 할게요.
네.
시작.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네.
이 동작입니다.
네, 네.
저쪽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준비, 시작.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quick, quick. 이해가셨죠?
네, 네.
Quick quick 해도 되고 slow 해도 된다고 그랬죠?
Slow 하셔도 되고, 예, 예.
네네네. 이게 지금까지 설명한 rotary, swivel, same plunge, quick open reverse turn, promenade link 5개.
네. 둘. 네. Reverse turn. 네. 네, 네.
줄이면 4개.
예.
요렇게. 이해가시겠습니까, 여러분? 좀 복잡하죠?
예, 예. 네.
자,
원장님 요렇게 세트로 그냥 이렇게 순서대로 익히셔서 뭐 자기 걸로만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방금은 로타리만 했잖아요.
예. 네.
자, 로타리 지그재그 끝에 이걸 하셔도 돼.
네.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서 지그재그 끝에 이걸 하실 수 있습니다.
지그재그 끝에.
예, 로타리 지그재그 다 배우셨을 거예요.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자는 왼발 체중 놓고 여덟, 여덟.
네.
Swivel을 시켜준 거예요. 그 다음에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로타리 끝에 <coughs> 네.
네.
로타리 끝에 same plunge를 한 거고 quick open reverse.
Quick open reverse turn으로 끝낸 거죠.
네, 그렇죠.
네네네.
예.
뭐 다른 방식으로 끝내는 방법도 있지만 이제 배우시는 분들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스텝을 익히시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발전하면 이제 뭐가 되냐면 cross check이라는 게 이제 발전이 돼요.
네. 네. Cross check.
예, 론데 cross check.
네. 네.
아까 이렇게 돌리는 걸 뭐라 그랬어요?
론데.
론데가 좀 있었죠.
예. 예, 예.
론데가 작게 있었어요, 아까는.
네.
근데 지금은 이 춤은 론데가 커요.
그래서 여기다가 놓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다음 돌아서
어우, 여기 어려운데요, 선생님?
cross check입니다. 네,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어렵기 때문에 봐도 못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저도 봐도 못하겠는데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론데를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했죠.
론데를 하고, 네.
그 다음 체중 가면서 오른발도 론데를 하는 거예요.
아, 오른발을 론데로 해서 이렇게, 아, 예.
론데를 해서 cross check. 그렇죠. 왼발 론데, 오른발 론데.
아.
그래서 론데와 cross check이 합쳐진 거예요.
예, 이게 cross check이군요, 선생님.
그렇죠. 우리 뭐 어떤 동작 할 때 이런 cross check이 많이 있잖아요.
그쵸?
Cross check은 이렇게 이런 걸 크로스라는 거예요.
네네네. Cross check?
Check, check.
네. <laughs> 네네.
한 발에 체중을 두고 멈추는 동작을 cross check입니다.
네.
일단 뭐 남자발.
네, 선생님, 남자 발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이것도 로타리부터 해도 되고요.
네. 네.
아까 우리 지그재그 끝에 하셔도 되고.
지그재그 끝에.
그러니까 방식은 여러 가지예요.
네. 예, 예, 예.
시작은 결론은 로타리로부터 출발을 한다. 이 춤을 추기 위해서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예.
남자 발만 하나, 둘, 셋, 넷.
네.
그 다음에 다섯, 여섯. 그죠?
네.
여기가 일곱이에요.
일곱.
돌아서 여덟, 여덟.
돌아서. <laughs> 여덟.
그렇죠?
네.
또 반복을 하면
네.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곱. 아홉, 열.
계속 네 박자예요.
아, 예, 예.
하나, 둘, 셋, 넷.
네. 아.
하나, 둘, 셋이에요. 이거.
네.
셋, 넷.
아, 예.
내가 자꾸 이쪽으로 가게 되네요. <laughs> 설명하다 보니까.
다시, 다시. 네, 네.
자, 보세요. 시작. 이렇게 론데 하는 게 박자가 몇 개냐면요.
네.
론데 하는 게 두 개라고 생각하셔야 돼. 박자가.
네, slow.
Slow 혹은 one two.
Slow. 네.
One two.
Two.
놓는 게 three예요.
놓고. 네.
Three. 그 다음에 이 발에 체중이 가면서 돌면서 론데하고 four예요.
론데.
그러니까 빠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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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셋, 넷이니까.
체중을 빨리 저 발로 옮기고 또 다른 발로 론데를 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박자가 네 박자예요. 네 박자.
네.
One, two, three, four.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빨리 혼자 하는 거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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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난이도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런데 궁금해하니까.
네. 예.
저는 참고로 이걸 죄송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누가 가르쳐 주는 사람도 없고 이 춤을 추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인이 그분을 따라다니면서 3개월을 따라다니면서
없어. 네. 근데 그분이 참 안타깝게도 이 지도력이 없어서.
예, 가르쳐 주지는 못한대요.
<laughs>
그냥 보고 따라하래요.
예, 그런데 예, 그런데 여러분들은 요즘 세상이 좋잖아요.
그래서 배우신 거라고. 네.
유튜브로 계속 보면서 돌려볼 수도 있고 느리게 할 수도 있고요.
네. 근데 발은 사실 발도 어려운데요.
네.
사실 이 여성을 리드하는 게 사실 더 어려워요.
리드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리드를 하기 전에 먼저 footwork를 먼저 알아야 돼요.
발, 발을.
그래서 천천히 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우리 셰프님도 천천히 해주세요.
네.
<laughs> 시작. 하나, 둘, 셋, 넷.
셋, 넷.
그 다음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됩니다.
여자도 사실 요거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그렇죠?
돌려주면 한 발 체중으로 거의 2분의 1턴을 버티면서 돌아야 돼요.
여성은 어느 발이 도냐면요.
예.
여성이 하나 둘 하고 오른발에서 이러고 있다가 반 바퀴 이상을 돌아주는 게 좋아요.
네, 네.
반 바퀴 이상을 돌아야 돼요. 여성은 오른발이 반 바퀴 이상.
그게 어려워요. 예.
여자가 뭐 이렇게 론데 하셔도 되겠지만 여성은 굳이 론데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여성도 이렇게 론데를 해요.
네, 네, 네.
그러는데 여성은 굳이 론데 안 하셔도 돼요.
네.
론데 하면 남자가 또 어려질 수 있어요. 자, 우리 채프로님이 오른발 론데 한번 해볼까요?
네.
왼발 시작.
네.
론데, 크로스 체크, 론데, 크로스 체크.
네. 론데. 그렇지. 론데.
<laughs> 네네.
<laughs> 네.
조금 어렵습니다, 이게.
예, 예.
그래서 지금 중심도 잘 안 잡히죠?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성이 굳이 론데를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춤은 남성 위주의 춤이에요. 여성은 남성이 이 춤을 출 때 많이 돌아야 돼요.
그냥 버티고.
많이 돈다라는 것은 남성이 많이 돌렸으니까 여성이 많이 돌아야 되겠죠.
그쵸?
결론이 뭐예요? 남성은 하나 둘 할 때는 여성을 밀어야 돼요. 그리고 놓고 나서요. 거의 제가 지금 여기 보잖아요. 거의 1회전 돕니다. 이렇게.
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대충 반 바퀴 돌고요.
네.
여기서 반 바퀴 돌아야 돼.
여성을 돌릴 때는 이렇게.
네, 반 바퀴를 돌아야 돼요. 반 바퀴 반 바퀴 하면 1회전이잖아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보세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반 바퀴를 돌아요. 그리고 반 바퀴. 반 바퀴 돌아요. 그리고 반 바퀴.
돌아.
반 바퀴 돌아요. 그리고 반 바퀴.
돌고.
이렇게.
네.
예, 꼭 굳이 1회전 완벽하게 못 하셔도 돼요.
<laughs> 네, 네, 네.
뭐, 조금만 돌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흉내만 내도 돼, 처음에는.
어렵고 어렵지만 재밌고 멋있고.
네네.
네.
이 춤을 배우고 싶어가지고 솔직히 얘기하면 안달이 나신 분들도 많으십니다.
<laughs> 네.
그런데 쉽게 배워지지는 않아요.
조금 시간도,
그래서 이름을 이걸 뭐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거의 이름에 대해서 뭐 공백팔이니 뭐 샤링이니 뭐 이상한 뭐 용어들을 많이 붙여요.
네. 예.
잘 알아먹지도 못하는 용어.
네. 네.
그런데 정확한 거는 same plunge, ronde, 그리고 cross check입니다.
네. 론데. 크로스첵.
그래서 우리가 줄여서 론데 cross check입니다.
네. 론데 크로스첵.
왜? ronde를 하잖아요.
론데.
또 ronde를 하면서 cross check을 하잖아요.
그다음에 크로스첵. 오케이.
Ronde, 또 ronde, cross check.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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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Ronde, ronde, cross check.
네.
예. 그러니까 뭐 이걸 너무 어렵게 얘기하지 마세요.
론데 크로스첵입니다.
네.
<laughs>
정확한 이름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론데 cross check입니다.
론데 크로스첵이네요. 네.
로타리부터 출발합니다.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론데, cross check, ronde, cross check. 이 춤입니다.
네.
이걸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꾸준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걸 여러분들께 미리 경고하는 거예요. <laughs> 왜 그러냐면 쉽게 안 되니까.
선생님도, 예, 3개월 걸리셨다고 하니까, 예, 3개월 목표로 한번.
예.
<laughs>
너무 이걸 그냥 배울 수 있겠네 하고 덤볐다가 안 되니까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
그러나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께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결국 선생님, 이 앞에 이 인트로를 한 거는 결국 론데 크로스첵을 하기 위해서네요.
네네. 네.
네, 드디어.
그렇죠. 아까 이제 처음에 한 거는 기본적으로 same plunge ronde 그리고 그냥 quick open reverse turn으로 끝낸 거예요.
예. 네.
이것도 많이 씁니다.
네.
여러분들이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 열, 열하나, 열한 발로 하면 footwork는 11개예요.
11. 예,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카운트가 빠른 게 반박자가 있으니까 그런데요.
네.
그래서 예.
선생님, slow로 하세요. 예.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and quick, slow.
Slow and quick, and quick and quick, slow. 예, 예.
이렇게 되는 춤입니다. 이런 것도 많이 하고요.
네. 예.
방금 제가 설명한 ronde cross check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지그재그.
지그재그에서
아니. 카운트를 제가 하나, 둘 하면 저도 헷갈리거든요.
헷갈리니까.
Slow, 시작.
예.
Slow and quick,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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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제가 카운트를 어떻게 했나요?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quick, quick.
Slow and 예.
예.
예, 오늘 그 최고 난이도 론데 크로스첵을 하기 위한 그 물밑 작업을 여태 하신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처음에 한 거.
<laughs> 네, 네.
아유, 땀이 나네요, 지금 제가.
자, 드디어 이제 론데 크로스첵에 이거를 벗기기 위해서.
너무 힘들어서. 예.
예.
이것까지 이제 다 이제 봤으니까 이제 김원태 이제 별 볼 일 없다 그러고 이제 안 보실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많습니다.
네. 네.
이거보다 더 멋있는 춤들이 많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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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끊임없는 격려와 응원을 해주시고 사랑을 해주신다면 저희들이 꾸준히 업로드를, 좋은 영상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이 땀 뻘뻘 흘리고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아유, 땀이 뿔뿔 나네요. 예, 예.
네, 론데 크로스첵 어때요? 멋지지 않나요?
예, 예.
예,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예.
저희 영상 그 우측 하단에 구독이라고 빨간 글씨가 이렇게 보이시는 분은 그 빨간 걸 얼른 눌러주세요.
예. 네네. 네. 아직도 그게 빨갛게 계신 분들 많으세요.
<laughs> 네, 얼른 누르셔요.
네.
그거 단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늘 새로운 영상을 제가 업로드 할 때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고요.
네. 네.
뭐 싫으시면 싫다고 누르셔도 됩니다. 예, 싫어도 좋습니다. 그거는 왜? 저의 영상에 관심 있게 봐주신다는 의미거든요.
영상을 보셨다는 거니까.
예, 싫어요 눌러주셔도 되고 좋아요 눌러주셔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입니다.
네. 자, 계속해서 저희한테 꾸준한 사랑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예, 마지막.
길고 긴 기다림의 고통보다는 당신을 아주 잊을래요. 막연한 외로움의 아픔보다는 당신을 아주 포기할래. 오늘도 기다리다 지쳤어요. 이제는 눈물도 말랐어요. 사랑이 미움으로 변하기 전에 당신을 아주 포기할래. 혼자서 별 보기도 이제는 지쳤어요. 혼자서 빗속을 헤매는 것도 이제는 싫어 싫어요. 무작정 당신을 기다릴 순 없어요. 나는 그냥 보통 여자예요. 나는 그냥 보통 여자예요. 바람 따라 떠난 걸음 돌고.